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리신다고 하네요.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전 두산 베어스 리포터 오지윤입니다. 오늘도 밥캣과 함께하는 라이브 TMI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날씨 보여드려서 확인하셨겠지만, 그리고 제 지금 또 실눈 모드가 된 제 모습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굉장히 햇살이 강하고요. 어, 평소보다는 기온이 낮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예상했던 것만큼 춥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그래도 경기 중에는 기온이 좀 많이 낮을 것 같습니다. 어, 육 도에서 십일 도 정도 기온 내에서 오늘 더블헤더 일 차전 경기 치르게 될 것 같고요. 어, 날씨는 구름 조금 끼어 있습니다. 미세먼지 좋음 수준, 강수확률은 오후에 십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어, 일단 오늘 날씨가 오전에 너무 추웠어요. 그래서 날씨가 너무 추운 탓에 평소보다는 한 시간 늦게 워밍업을 시작했습니다. 어, 선수들이 아무래도 날씨가 춥고 이러다 보면, 어, 부상 위험도도 좀 높고 실제로 선수들이 수비를 나가거나 할 때 몸이 더 움츠러들어서 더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어, 우리 팬분들께서도 경기장 오실 때 좀 옷이나 이런 것들 단단히 잘 챙겨 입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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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요. 오늘 제가 입고 있는 옷을 잠깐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어, 휠라와 콜라보 후드티와 휠라의 윈드브레이커를 입었는데요. 저는 오늘 일, 더블헤더 일 차전 경기는 이 정도로도 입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차전에는 무조건 동계 점퍼나 패딩 하나 더 걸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팬분들께서 직관 오실 때, 어, 날씨 참고하시기를, 옷차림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울 예정이기 때문에 우리 팬분들 오늘은 하루 종일 댁에서 경기 많이 봐주시고요. 응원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직관을 위한 중계방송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에서 오늘 경기 중계 진행하고요. 어, 더블헤더 이 차전 경기는 에스비에스 스포츠에서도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해주세요. 자, 오늘 등말수 있습니다. 박성제 선수와 현도훈 선수가 등록이 됐고요. 조재영 선수와 전민재 선수가 말소가 됐습니다. 박성제 선수는 오늘자로 육성 선수에서 등록 선수로 전환이 됐다는 점, 네, 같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라인업도 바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산 라인업입니다. 일 번 중견수 정수빈, 이 번 일루수 페르난데스, 삼 번 우익수 박건우, 사 번 좌익수 김재환, 오 번 지명타자 김인태, 육 번 삼루수 허경민, 칠 번 유격수 박계범, 팔 번 포수 최용제, 구 번 이루수 강승호 선수가 오늘 선발로 출전하고요. 두산의 선발 투수는 곽빈 선수입니다. 다음은 기아 라인업입니다. 일 번 우익수 최원준, 이 번 이루수 오정환, 삼 번 일루수 유민상, 사 번 지명타자 황대인, 오 번 삼루수 최정용, 육 번 좌익수 이우성, 칠 번 중견수 이창진, 팔 번 포수 권혁경, 구 번 유격수 박민 선수가 오늘 선발로 출전하고요. 기아의 선발 투수는 이민우 선수입니다. 두산의 더블헤더 이 차전 선발 투수는 현도훈 선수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오늘 라인업에서 두산 라인업에서 가장 좀 크게 달라진 점은 최용제 선수가 선발로 포수 마스크를 썼다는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기사로 확인을 좀 하셨을 것 같은데요. 박세혁 선수와 장승현 선수가 부상이 약간씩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더블헤더 일 차전 경기는 최용제 선수가 선발이 되었습니다. 아마 우리 팬분들께서는 매회가 찬스, 매회가 마사카가 되지 않을까 하는 약간의 기대감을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도 지명타자로 김인태 선수, 그리고 좌익수 자리에는 김재환 선수가 모습 보이겠습니다. 기아는 라인업이 전반적으로 좀 많이 바뀌었는데요. 최원준 선수, 어, 이창진 선수까지만 어제와 수비 위치 타순 동일한 것 같고요. 나머지는 어, 좀 많이 전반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경기 보실 때 좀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박성재 선수가 call-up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또 제가 이천에서만 보다가 잠실에서 박성재 선수를 처음 봤거든요. 굉장히 반갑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우리 팬분들 박성재 선수에 대한 기대감 굉장히 큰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실눈캠 촬영을 이천으로 갔을 때 박성재 선수에 대한 질문이 폭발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좀 기대 많으시죠, 팬 여러분? <laughs> 네, 박성재 선수는요, 이공이일 신인 드래프트 이 차 팔 라운더 전체 팔십이, 아, 팔십 번으로 지명된 신인 선수고요. 올해 퓨처스 리그에서는 어, 예순두 경기 타율은 이 할 일 푼 삼 리입니다. 이십구 타점 올린 기록이 있네요. 퓨처스에서는 아마 우리 팬분들께서 포수인 주 포지션 말고 여러 포지션을 메워주는 모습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포지션 변경을 염두에 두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계속해서 포수로 이어갈 것인지 질문을 많이 주셨었는데요. 그 당시에 실눈캠에서 물어봤을 때 구단 내부에서는 포수로 계속 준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어, 당시에 외야나 이런 포지션에서 봤던 거는 당시 외야수 선수들이 조금 부상이 있거나 한 경우였다고 하고요. 아마 일 군에서도 계속해서 포수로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두 선수가 약간의 부상을 가지고 있어서 팀 포수 상황이 조금 어려운데요. 박성재 선수가 어, 많은 힘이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팬분들께서 박성재 선수 잘하라고 응원 많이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우리 잠실의 모습을 보셨을 때 어, 어딘가 조금 깨끗해 보이지 않았나요? 어딘가 조금 우리 팬분들께서 곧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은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 받으시지 않으셨나요? 잠실은 지금요, 우리 팬분들을 맞이할 준비에 한창입니다. 어, 식자재도 좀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물청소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팬분들 곧 들어오신다고 하니 잠실도 아주 바쁘게 움직이고 있네요. 일단 저도 사실 팬분들 안 계실 때는 어, 야구장이 이렇게 덩그러니 혼자 남아서 응원하는 이 상황이 참 너무 아쉽고 속상했거든요. 그리고 우리 팬분들이 안 계신 만큼 어, 내가 응원 열심히 해서 조금이라도 더 약간 현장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싶다. 물론 전혀 도움이 되지 않겠지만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우리 팬분들께서 직접 들어오셔서 박수도 쳐주시고 응원도 보내주신다고 생각하니까 네. 네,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어, 뒤에 광고판 고쳐졌나요? 라고 댓글에 달려 있는데요. 네, 지금 저기 보시면은 아마 교체 공사 중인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열심히 고치고 있고요. 아, 근데 제가 선수들한테 듣기로는 저 자리가 그 광고판이 켜지면은 포수가 공이 안 보인대요. 그래서 어제도 상대 포수분께서 이 전광판이 안 보인다, 전광판 때문에 공이 안 보인다라고 요청을 하셨고, 그것 때문에 조금 껐다 켰다 하는 과정 중에서 조금 약간 경기가 지연이 된 부분이 있었는데요. 일단은 오늘 잘 진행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여러분, 오늘요, 우리 팬분들께서 더블 헤더를 보셔야 하잖아요. 우리 더블헤더 긴 시간 동안 우리 베어스포티비 팀도 열일하겠지만 우리 팬분들도 열응하시겠지만 오늘 치어리더분들도 정말 열일 해주셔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치어리더분들과 이야기도 좀 많이 나누고 어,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논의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laughs> 논의해주실 치어리더분들 라인업을 소개합니다. 천원유, 정희정, 허은미, 박성은 치어리더 오늘 경기 함께 합니다. 어, 네, 치어리더분들 오늘도 파이팅이고요. 날씨가 많이 추운데 우리 치어리더분들의 복장도 다양한 어, 두산 룩북처럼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치어리더분들 패션 스타일도 같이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치어리더 직캠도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침 또 치어리더분들이 출근을 하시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천원유, 정희정 그리고 박성은 치어리더 지금 출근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서 치어리더분들의 옷차림도 제법 두꺼워진 모습인데요. 우리 팬분들도 혹시나 오늘 외출하실 일 있으시면 옷차림 단단히 하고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두 시 경기에는요, 여러분 조금 볼만해요. 그래서 아마 두 시 경기 그리고 더블헤더 이 차전까지 저희 엘지와 더블헤더로 일요일 경기가 있기 때문에 혹시 두 경기를 다 보실 예정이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얇은 옷을 좀 여러 겹 챙겨 오셔서 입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꺼운 외투도 하나 챙겨 오시면 더더욱 따뜻하게 경기를 보실 수 있겠죠. 핫팩도 혹시 모르니까 꼭 챙겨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가 벌써 라이브를 시작한 지 조금 시간이 흘렀네요. 오늘도 이제 자연스럽게 키 플레이어를 꼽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하는데 어떠신가요? 오늘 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오늘의 키 플레이어 누구인가요? 오! 마사카! 마사카! <laughs> 물결 물결 이렇게 보이네요. 강승우, 김지현이 해줘야 한다. 오늘 키 플레이어는 최용재 선수, 김태형 감독님이요? <laughs> 용재 선수, 오 용재 선수, 인태 선수, 용재 선수, 김재환 선수, 박계범 선수, 박계범이요. 마사카 아니면 개범신.
허경민 선수요. 어제 적시탄 친 감을 그대로 이어서 호세, 호미패. 어, 박계범 선수 결국엔 김재환이 해결해줘야 함. 오늘은 이기겠죠. 호미패, 허경민, 최용재 선수가 잘 해줘야겠죠. 라고 댓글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 일단은 우리 팬분들께서 여러 명을 뽑아주셨는데 저도 한 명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조심스럽게 강승호 선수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구 번에서 이제 상위 타선과 연결고리 역할을 좀 잘 해주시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지만요. 오늘 저희가 사실 강승호 선수에게 곧 공개될 새 응원가를 미리 들려드렸거든요. 강승호 선수는 굉장히 만족스럽다는 반응이었고요. 우리 강승호 선수 하면은 또 빠질 수 없는 게 인태팀의 반응이죠. 우리 인태팀 선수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는가. 어, 제가 들려드렸더니 인태 선수는 조금 있다 보니까 따라 부르고 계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중독성이 조금 강한, 처음에는 어, 아, 약간 강승호 선수의 그 파워 요런 측면을 살려서 만드신 응원가구나 라는 느낌이 먼저 드실 것 같고요. 정신 차려보면 따라 부르고 있는 팬분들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 많이 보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승호 선수가 응원가 공개 전까지 말소 단 한 번도 없이 그리고 큰 부상 없이 좋은 모습 보여온 만큼 우리 팬분들께서도 기분 좋게 강승호 선수 응원가 즐겨주시고 응원 많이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 선수들 응원가 반응은 네, 제가 들어봤는데 제가 추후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오늘 개인적으로 약간 조심스럽게 기대해보는 선수는 박계범 선수가 기아 상대로 되게 잘 치시더라고요. 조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밍 가능한가요? 허밍 가능한가요? 허밍.
허밍? 허밍이요? 여러분, 제가 참고로 제가 노래를 잘 못 부르는데요. 제가 강승호 선수 응원가를 살짝 스포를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하려고 하니까 되게 민망하네요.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오, 오, 우리 팬분들의 오라는 댓글들 보이니까 저도 기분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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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목소리 저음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저 목소리가 좀 낮아요. 이 차전 더블헤더 선발 투수 누구예요? 라고 댓글에 물어봐 주시는데 어, 두산은 현도훈 선수로 아마 기사에서 확인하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현도훈 선수, 어, 박성재 선수와 함께 등록되었고요. 조재영 선수, 전민재 선수가 말소가 됐습니다.
오, 호주 시드니 사는 두산 팬입니다. 시드니에서도 중계방송 보면서 열심히 응원할게요. 라는 댓글 보이는데요. 아, 너무 멋지네요. 호주에서도 봐주시는 우리 팬분, 어, 호주에서 날아온 응원이 우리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호주에서도 보고 계신데 우리 선수들도 아마 잘해주지 않을까요? 오늘 중계는요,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고요. 더블헤더 이 차전 경기는 에스비에스에서도 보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라이브는요, 지금 삼십팔 분인데 사십 분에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그 사이에 저는 댓글 조금만 읽어드리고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자, 오, 노래 괜찮다, 응원가 괜찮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네요. 오. 어, 강성 선수 응원가 빨리 듣고 싶네요. 맞아요. 저희 이십삼 일 홈경기에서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꼭 오세요, 여러분. 따뜻하게 입고 경기 함께 해요. 그리고 저희 자세한 입장 관련 공지는 다시 한번 드릴 예정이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으로도 올려주세요. 아이, 그럼요. <laughs> 득점 루트인 정수빈 선수의 출루와 호, 호세 미구엘 페르난데스의, 페르난데스 선수의 안타, 오늘 활발하기를 바라봅니다. 라고 댓글 달려 있는데요. 어, 오늘 일, 이 번 두 선수가 좋은 활약 보여준다면 오늘 경기 어렵지 않게, 어, 풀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저도 조심스럽게 가져봅니다. 사실 최근에 호세 선수가 잘했을 때 호세 선수 이야기를 좀 들어보려고 했는데 그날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날인데 사실 그날 호세 선수가 좀 아팠대요. 약간, 어, 배탈처럼 약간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팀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합니다. 그 얘기를 듣고 아, 우리 페르난데스 선수 오늘은 아프지 않고 매일매일 잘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찡한 마음이 들어서 저도 오늘 꼭 잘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이제 롱패딩 입어야 하나 댓글에 있는데요. 네, 여러분 롱패딩 입으셔야 합니다. 오늘 같은 기온이면요, 롱패딩 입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아침에 저희 워밍업 할 때, 저희가 출근할 때는요, 너무 추워가지고 롱패딩 필수 이 정도였는데요. 지금 이제 해가 쨍쨍한 시간대가 되니까 이제야 조금 살만하다라는 느낌입니다. 제가 지금 겉옷을 입고 있지 않아서 그렇지 저 지금 세 겹, 네 겹 입고 있거든요. 이렇게 두껍게 입고 있습니다. 우리 팬분들 경기 오실 때 꼭 이렇게 두껍게 입고 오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어, 이제 라이브 마무리할 시간이 되어서 중계서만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에서 오늘 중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차전은 에스비에스 스포츠에서도 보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저희 밥캣과 함께하는 라이브 티엠아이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 정말 중요한 거 아시죠? 응원 진짜 많이 보내주셔야 돼요. 안녕!